레이크 하우스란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주인공 리브스는 자신의 아버지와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아버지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증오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죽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는 자신의 자서전을 펴냈습니다. 그 책 한 부가 그에게 전해졌습니다. 주인공은 그 책의 표지를 넘깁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한 장의 사진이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아버지와 자신이 나란히 아버지가 건축한 호숫가의 유리집 앞에서 찍은 자신이었습니다. 그 사진은 주인공 자신도 기억하지 못했던 사진이었습니다. 그 사진 아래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주인공은 그제서야 자신이 아버지를 오해했음을 깨닫고 뉘우치며 오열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를 오해했던 것입니다. 오해는 비극을 낳습니다. 오해는 바로 알지 못하고 단정짓는 것입니다. 그것의 결과는 전혀 딴판이기 일쑤입니다. 오해는 서로에게 상처를 남깁니다. 벽을 만듭니다. 이별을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오해를 하며 사는지요. 가장 큰 오해, 그래서 가장 큰 반대의 결과를 가져오는 오해는 아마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오해일 것입니다.